만약 지금 레이저 씨엔씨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은 약간의 불안감 또는 배신감을 드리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문제를 알면 반드시 해결책이 있는 거니까요. 안녕하세요, 모노아이티비예요. 이건 제가 레이저 씨엔씨를 구입하고 나서 지금까지 가장 많이 커팅했던 일종의 pegboard예요. 가로 세로 십육 센티미터짜리 정사각형이죠. 조그만 작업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사방의 벽을 꽉 채울 정도니까 커팅한 게 몇백 개 정도는 돼요. 문제는 이 녀석들로부터 시작됐어요. 어느 날처럼 커팅된 pegboard를 한쪽 벽에 붙이고 있는데 이상하게도 이렇게 이가 딱딱 안 맞는 거예요. 딱 봐도 삐뚤빼뚤하죠. 동일한 레이저 씨엔씨로 동일한 도면을 커팅했는데 이상해요. pegboard를 분리해서 살펴봐요. 좌우상하 어디를 봐도 깔끔하게 딱 맞는 게 삐뚤어질 이유가 없어요. 이때 필요한 건 의심이에요. pegboard를 벽에 붙일 때 첫 장이 기울어졌었나? 살펴보니 그건 아니에요. 또 의심해봐요. 이것저것 많은 걸 의심해봤지만 마지막으로 남은 건 하나밖에 없어요. 설마 이 pegboard가 정사각형이 아닌가? 이럴 땐 아주 간단하게 정사각형인지 아닌지 확인해보는 방법이 있어요. 동일하게 커팅된 pegboard 중 한 장을 뒤집어서 서로 맞춰보는 거예요. 어라? 분명히 방금 전까진 쌍둥이같이 딱 맞던 pegboard였는데 한 장 뒤집었다고 이렇게 어긋나 있어요. 대각선 반대쪽을 살펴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긋나 있어요. 원래대로 뒤집어서 다시 살펴보니 한치의 오차 없이 딱 들어맞는데 말이에요. 이렇게 동일한 두 장의 pegboard를 한 장만 뒤집어서 맞춰봤을 때 서로 딱 맞지 않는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커팅된 pegboard가 정사각형이 아니라는 거예요. 멘붕이에요. 이렇게 커팅된 게 수십 장은 될 텐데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레이저 씨엔씨의 X축이나 Y축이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아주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Y축은 레일 자체가 곧 고정된 프레임이기 때문에 웬만해선 틀어지기도 쉽지 않아요. 하지만 X축은 얘기가 다르죠. X축 레일은 일반적으로 좌우 두 개의 Y축 레일에 밀착해서 앞뒤로 움직이기 때문에 미세하게나마 좌우의 유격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예요. 이런 식으로요. 좌우가 일 밀리미터만 기울어져 있어도 가공물엔 동일한 치수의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꼭 이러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만약 커팅을 해서 뭔가를 만들려고 조립을 하는데 이상하게 이가 정확히 맞지 않는 경우를 경험하셨다면 여러분은 먼저 레이저 씨엔씨의 정확도를 의심하게 되실 수도 있겠지만 아무리 싸구려 레이저 씨엔씨라고 해도 가공시 오차 범위는 영 점 일 밀리미터 이내이기 때문에 장비 자체의 오차보다는 X축의 기울어짐을 의심하는 편이 훨씬 합리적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빙고! X축을 정확히 수평으로 맞추면 돼요. 장비마다 방법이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가장 설명하기 쉬운 티티에스 이십 프로로 보여드릴게요. X축 레일의 양쪽 끝을 보면 이렇게 파란색 고정 마운트가 있어요. 마운트를 자세히 살펴보면 네 개의 롤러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더 자세히 살펴보면 어떤 롤러엔 없는데 어떤 롤러엔 육각 볼트 같은 게 붙어 있어요. 이 육각 볼트가 오늘의 핵심 부품이에요. 지금부터 잘 보셔야 돼요. 이 육각 볼트를 한쪽으로 돌려주면 이렇게 미세하게 검은색 고정 볼트의 위치가 바뀌죠. 레일 위를 굴러다니는 롤러의 축이 이 고정 볼트의 위치와 동일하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롤러 축을 조절해서 롤러의 위치를 이동시키면 마운트의 위치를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X축이 많이 기울어져 있다면 한쪽 마운트만으로 기울기를 조정해 주는 것보단 양쪽 마운트를 모두 조금씩 조절해 주는 게 더 효과적이겠죠. 이처럼 좌우에 있는 롤러의 축을 조정해서 X축의 기울기를 정확히 맞춰주고 나면 보시는 것처럼 상하 좌우가 딱 맞는 정사각형의 pegboard가 만들어져요. 설마 의심도 안 해보고 믿으시려는 거예요? 의심을 하는 만큼 높은 퀄리티의 가공물을 만들 수 있으니까 일단 의심을 하세요. 한 장을 뒤집어서 맞춰봐요. 좌우 상하 모두 깔끔하게 딱 맞죠? 이제 의심 푸셔도 돼요. 만약 레이저 씨엔씨를 사용하시면서 아직까지 X축의 기울기 테스트를 해본 적이 없으시다면 지금 바로 정사각형 두 장을 출력해서 테스트를 해보세요. 정사각형은 크기가 클수록 그 차이를 확연하게 볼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가로 세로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크기로 커팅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지금 X축이 기울어져 있을까봐 살짝 불안하시죠? 괜찮아요. 원인도 알고 해결 방법도 아는데 뭐가 걱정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